안녕하세요. SPI 고병희 편집장입니다. Weekly Global Market Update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얘기해드릴 소식은 캐피탈랜드 이야기입니다. <clears throat> 캐피탈랜드가 이제 뭐 많은 분들이 또 다소 낯설 수도 있는데, 또 어찌 보면 여기 이제 SPI 티비를 많이 봐주시는 분들이 리츠에 관심이 상당히 높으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또 한편으로 익숙한 이름일 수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어, 왜냐하면 이 캐피탈랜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싱가포르를 대표하는 부동산 투자 회사이고, 또 이 회사가 운용하는 리츠가 상당히 많습니다. 캐피탈랜드 인터그레이티드 커머셜 트러스트라는 씨아이씨티 대형 리츠부터 포함해서 여러 이제 리츠들을 보유하고 있고, 또 최근에는 일본에서도 이제 호텔 리츠를 운용하는 그런 운용사, 이제 호텔 리츠의 투자자죠. 투자자 이자 뭐 운용사를 이제 인수를 하면서 이렇게 또 일본 호텔 리츠 시장, 일본 리츠 시장까지 이렇게 영향력 확대하고 있고, 또 이 캐피탈랜드가 이제 운용하는 리츠 중에 한국의 호텔 같은데 이제 투자한 리츠들도 있기 때문에 어찌 보면 또 투자, 리츠 투자에 관심 많으신 분들은 상당히 익숙한 회사일 수도 있는데요. 오늘 이 캐피탈랜드 이야기를 좀 해드리는 이유는, 이 사실 이제 캐피탈랜드는 꼭 리츠뿐만 아니라 이런 사모펀드나 이런 걸 활용해서도 또 한국 상업용 부동산 시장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고, 최근에도 이제 골든타워라고 이제 테헤란로에 있는 이 오피스 빌딩을 하나 인수를 했고, 또 이 빌딩은 이제 캐피탈랜드의 브랜드를 따서 아이콘 삼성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바꾸기도 했고요. 이런 이제 오피스 빌딩을 비롯해서 많은 투자를 하고 있는데, 이 캐피탈랜드가 최근에 이제 보면 그 원래 이제 중국 쪽이 비중이 상당히 높은, 투자 비중이 높은 회사입니다. 아무래도 싱가포르 기반이고 또 싱가포르와 이제 가까운 중국에 많은 투자를 했었는데, 전반적으로 이제 중국에 대한 투자자들의 어떤 투자 심리가 상당히 좋지 않죠. 이제 미중 갈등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유로 이런 미국과 유럽계 기관 투자자들은 자금들은 이제 중국에서 계속 비중을 빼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캐피탈랜드의 어떤 펀드 비즈니스에도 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최근에 이제 캐피탈랜드가 계속 얘기하고 있는 부분은 중국 비중을 줄이겠다. 그러면 중국 비중 줄이는 대신 이제 다른 이제 지역별로 다각화, 다변화를 하겠다 하면서 이제 많이 언급을 하고 있고, 뭐 그 중에 한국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한국을 포함해서 이제 일본, 호주 이런 지역으로, 또 더 나아가서는 미국과 유럽에 대한 선진국 비중을 높이겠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이 최근에 이제 좀 주목할 거는 이제 지난 이십이일에 캐피탈랜드의 이제 Investor Day가 열렸습니다. 그러면서 장기적인 어떤 계획에 대해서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 그때 이제 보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제 중국 비중을 줄이고 또 이천이십팔 년까지 펀드 에이유엠 규모, 규모를 이제 이천억 싱가포르 달러 정도로 이제 늘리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이제 삼 분기 기준으로 보면 천이십억 싱가포르 달러의 어떤 이제 펀드 에이유엠을 보유하고 있는데, 이걸 두 배 정도로 이제 향후 한 육 년 동안 걸쳐서 늘리겠다 이렇게 발표를 한 거죠.
근데 이게 이렇게 이제 규모를 키우려면 당연히 유기적인 성장만으로는 좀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엠앤에이를 이제 적극 추진하고 있고요. 실제로 보면 이 이제 최근에 이제 보면 에스씨 캐피탈 파트너스 그룹이라고, 이건 이제 싱가포르 이제 기반의 자산운용사인데, 이 에스씨 캐피탈 파트너스 그룹의 지분 사십 퍼센트를 인수한다고 이제 이억 천사백만 달러 인수한다고 지난 이십 일 밝혔고, 또 이제 순차적으로 계속해서 지분을 확대해서 궁극적으로 전체 지분을 다 인수하겠다 이렇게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이 에스씨 캐피탈 파트너스 그룹 인수 추진, 그러니까 인수의 어떤 의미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캐피탈랜드가 이렇게 공격적으로 규모를 키우는 그런 의미가 있고, 또 한편으로 보면 이제 에스씨 캐피탈 파트너스의 전체 이제 에이유엠 중에서 약 칠십육 퍼센트 정도가 일본이, 일본일 정도로 일본 비중이 크기 때문에 어찌 보면 일본 시장에서 캐피탈랜드의 영향력을 확대하는 그런 움직임이기도 합니다. 또 앞서 아까 잠깐 언급을 했는데 이 에스씨 캐피탈 파트너스는 이제 일본에서 두 번째로 큰 호텔 리츠인 재팬 호텔 리츠를 운용하고 있기도 하죠. 그리고 이제 뿐만 아니라 이 뒤에도 또 호주 쪽에서 뉴스가 나왔는데, 또 캐피탈랜드가 이제 호주 멜버른에 기반한 자산운용사 윙게이트 그룹 인수를 추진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이런 소식도 전해지고 있고요. 윙게이트 같은 경우는 이십 년 정도 역사를 가진 이제 회사로 자산운용 규모가 오십이억 달러에 달하고, 호주 이제 현지 언론의 보도에 따르면 이 윙게이트의 사모대출과 상업용 부동산 사업부를 중심으로 인수하기 위해 협상을 진행해왔고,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 보면 조만간 이제 결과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전반적인 기조는 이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캐피탈랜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국 비중을 줄이고 대신 호주, 일본, 한국, 인도 비중을 키우다 보니까 그 새로 지-, 진입하는 시장 아니면 어떤 엄청나게 규모를 키우려고 하는 시장에서는 이제 기존의 뭐 오가닉 성장, 이렇게 유기적인 성장도 이제 의미가 있지만 이렇게 엠앤에이를 통해서 적극적으로 규모를 키우는 방법도 적극 검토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아마 앞으로 이제 한국에서도 이 캐피탈랜드라는 이름을 더 자주 접하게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상으로 Weekly Global Market Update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